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도 피터 디아만디스가 새로운 글을 올렸어요. 피터 디아만디스는 싱귤러리티 대학의 총장이고 실리콘밸리의 신기술 신산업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요. 회사의 어떤 자문위원이나 회사의 CEO 이런 역할들을 뭐 수십 개를 하고 있죠. 피터 디아만디스는 AI를 앞으로 수용하거나 회사 두 가지 회사가 종류의 회사가 있다. AI를 수용하거나 AI를 수용하지 못해가지고 멸종하는 이런 두 가지의 회사가 있다. AI 알고리즘은 이미 대부분의 세계에서 일상생활의 일부가 되었다. AI는 회사의 일상적인 운영에서 정기적으로 사용되어 미래의 제품 서비스, 디자인 조직을 리모델링, 모델링하고 궁극적으로 모든 회사는 머신러닝에서 생성 AI까지 AI의 모든 측면에 나오는 변화와 기회를 쓰나미 탐색해서 기회로 삼아야 된다. 조직 내 최고 AI 책임자가 필요하다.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는 이제 앞으로 CEO 다음에는 그죠? AI 책임자, AI 뭐 officer, 그죠? AIO 이런 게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주장합니다. 이번 10년 말에는 지금부터 10년쯤 지나면 두 종류의 회사가 있다. AI를 활용하는 회사와 AI를 활용하지 못해서 폐업한 회사 두 종류가 남는다. 마지막 두 개의 블로그, 이 지수 엑소, 지수 조직 속성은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의해서 활성화가 된다. 이제 인공지능 안 하면 다 죽는다. 회사가 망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GPT-4, 챗GPT하고 Stable AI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 그죠? Large Language Model의 등장으로 세계경제포럼은 향후 5년 동안 일자리의 거의 25%가 중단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25%는 다보스 포럼에서 예측한 거예요. 근데 5년 사이에 80%가 사라진다라고 싱귤래리티 넷에 지금 <laughs> 벤 고르첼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반 인공지능협회 회장이죠. PwC 글로벌은 AI가 2030년까지 세계 경제에 15조 억 달러를 그냥 16조 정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clears throat> 얼마죠? 2000조 달러를 2000조 달러에 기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00조 정도. 동그라미를 3개를 치니까 2000조가 아니고 2만조네. 2만조, <laughs> 그죠? 2만조인가요? 15조, 10조, 아무튼 자, 세계 최대 기업들은 이미 이를 AI 구현을 모두 다 하고 있고요. Stability AI CEO인 에마드 보스타크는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생성 AI를 미래의 핵심으로 삼고 올인하고 있다. 여기에 우리는 아직 Stability AI는 아직 이르다라는 말이 <laughs> 이르다, 너무 너무 빨라라고 말하는 사람은 바보다. 너무 빨라라는 말이 없다. 수조 달러의 규모의 기업들이 전체의 전략과 초점을 완전히 생성 AI에게 바꾸고 있습니다. 생성 AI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오늘 블로그에서 AI를 성공적으로 적용하는 몇 가지 사례 연구 AI 비즈니스 보겠습니다. 기업가들이 생성 AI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업가자 투자자로 나는 스티브 블랭크의 인용문을 좋아한다. 지금은 기업가가 되기에 흥미로운 시기이다. AI는 모든 산업과 비즈니스를 변화시켰다. 소프트웨어도 변화시켰고 소비재도 변화시켰고 국방도 변화시켰고 모든 상글에 기업이 생성하는 이 생성 AI는 기타 AI 모델을 적용하여 내년에 또 재창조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 스티브 블랭크가 이야기한 거죠. 다음은 기업가와 리더가 비즈니스를 개선하기 위해서 챗GPT나 구글 바드 같은 생성 AI 도구를 사용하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 생성 AI가 5천조 원, 12,000조 원, 뭐 각자 다르긴 하지만 그런 엄청난 시장을 가져올 것이다. 5년 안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봤죠. 이제 생성 AI 하지 않으면 모든 회사가 망해버립니다. 텍스트 생성 및 카피라이팅 하는 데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면 이메일을 쓰거나 소셜미디어나 블로그 게시물, 비디오 광고, 그 다음에 스크립트 작성하거나 스토리텔링이거나, 그죠? 이런 매력적인 제품 설명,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지금 생성 AI가 대신 다 해줘요. 이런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배우려고 하면은 그 앱이나 도구의 예가 챗GPT가 있고요. 구글 바드가 있고요. 자스퍼가 있고요. 자스퍼는 한 5, 6년 전에 나왔는데 엄청나게 커졌죠. 근데 이번에 챗GPT가 나오면서 좀 줄어들었어요. 자스퍼에. 그 다음에 Copy AI, 그 다음에 Writesonic 이런 것들을 들어가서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텍스트 생성, 카피라이팅 이런 거를 할 때는 이러한 생성 AI를 쓰면 돼요. 챗GPT가 6,000개 중에 하나입니다. 구글 바드도 6,000개 하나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고객 경험 및 지원. 고객 서비스 가장 많이 쓰는 게 우리가 텍스트 생성하는 거죠. 뭐 물어보면 답이 척척 나오죠. 그리고 카피라이팅 해가지고 광고할 때 너무 얘들이 좀 손쉽게 도와준단 말이죠. 그죠? 근데 이제 두 번째가 고객 경험 서비스. 고객 서비스를 AI가 너무 잘해요. 사람은 이게 감정 노동운동이라 그래요. 사람들이 막 욕을 하거나 고함을 치거나, 그죠? 막 그러기 때문에 고객 서비스 물건 사가지고 <laughs> 되돌려준다 그러고 잘못 샀다 그러고 뭐 땡깡을 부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고객 서비스 자동화, 응답 시간 효율성 향상해줍니다. 도구에는 연중무휴 24시간 서비스를 위해서 AI 챗봇, 그 다음에 messaging 앱이 있고요. 신속한 응답을 위해서 이메일 자동화도 되어 있고요. 개인화된 권장사항이 포함돼서 셀프 서비스 포털입니다. 더 많이, 더 정중하게, 더 많은 언어로 지원이 됩니다. 고객과 공감하기 위해서 감정 분석을 수행하고요. 고객이 지금 흥분했는지 화가 났는지 지금 뭐 기운이 없는지 이게 고객하고 공감을 해야 되고 그런 경험을 개선해서 컨택 센터 상담원과 고객 모두에게 상당히 이점이 있는 그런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도구 앱은, 그죠? 생성 AI는 Anthropic이라는 게 있어요. Anthropic이고 Cohere, 그 다음에 Intercom이 있고요. 그 다음에 HubSpot 있고요. 챗봇도 있고요. HubSpot 챗봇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면 고객 서비스를 아주 잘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코드 생성, 디버깅, 코드 생성이나 완전 심사 자동화해서 소프트웨어 개발, 앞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은 얘들이 더 훨씬 더 잘 써줘요. 80% 다 쓰고 내가 사람은 20%만 쓰면 돼요. 그죠? 그래서 버그를 수정하거나 테스트 생성, 문서화 처리, 품질 보증을 향상시킵니다. 실시간으로 코드 완성을 제한하여 반복 작업이 있을 경우에 개발자 시간을 절약하게 하고 오류를 줄여줍니다. 생성 AI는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코드 패턴 분석을 사용하여 버그를 감지하고 수정하여 전문가와 초보자 모두를 위해 코딩을 향상시켜줍니다. 그래서 코딩을 하거나 뭐 이럴 때 또 ChatGPT, OpenAI Codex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GitHub에 Copilot 들어가면 되고요. 아니면은 Codeium 있습니다. 그 다음에 AlphaCode도 있고 이런 건 전부 코딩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가서 배우면 됩니다. 우리는 조금 멀죠. 코딩 하니까. 이미지 생성 이거는 너무 많이 우리가 하고 있어요. 그죠? 딥러닝 알고리즘 GAN 생성적 적대 신경망입니다. 뛰어난 결과로 이미지 생성을 자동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이 필요가 없어요. 말로 쓰면 그림 착착 얘들이 다 그려주니까. 그래서 온라인 상점이나 소셜미디어에 매우 사실적인 제품 이미지를 생성하고 로고와 같이 시각적으로 눈에 띄는 브랜드 자료를 만들고 매력적이고 미학적으로 만족스러운 광고 디자인, 마케팅 혁명을 일으킬 수 있어요. 생성 AI 도구는 주로 Midjourney라든가 Stable Diffusion이라든가 Adobe Firefly, 그 다음에 DALL-E 2, 뭐, 그 다음에 Blue Willow and Deep AI 이런 것도 있습니다. Midjourney 써봤고 Stable Diffusion 제가 쓰고 있고 Adobe Firefly도 써봤고요. DALL-E도 써봤습니다. 정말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비디오 생성 편집, 이제 이미지 생성, 비디오 생성이 뭐 가장 크다 저희들은 이렇게 봅니다. 마케팅 제품의 비디오를 순식간에, 그죠? 땅 하면은 <laughs> 그냥 엔터 땅 치면은 제작을 해줘요. 브랜드 인지도 및 판매 전환을 향상시킨다. AI는 이미지, 텍스트 및 음악 생성을 사용하여 짧은 클립에서 장편 영화까지 비디오를 제작할 수 있다. 이미지, 블로그, 기사, 음악, 다양한 입력 데이터를 취합하여 독창적인 작품으로 만든다. 이 프로세스는 데스메탈 사운드트랙으로 거대한 문어와 싸우는 거대한 로봇과 같은 독특한 비디오 비전을 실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미래형 감독이다. 비디오를 생성해 주니까 영화 제작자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도구에 Descript도 있고요. Synthesia는 제가 쓰고 있고요. Kaiber도 쓰고 있고요. Genmo도 쓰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비디오 생성할 수 있어요. 이 회사 사례 연구를 보면은 케빈 켈리는 또 다른 훌륭하고 예언적인 인용문, 다음 10,000개 사업 계획은 기업가가 도메인을 가져와 AI를 추가하는 것인데, 그죠? AI 알고리즘은 이미 대부분 세계에서 일상생활의 일부가 되었다. 구글의 페이지 순위라든가 아마존의 추천 엔진, 항공사 가격 책정, 신문 제정 기사 뭐 이런 것에 유비쿼터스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비즈니스의 AI 알고리즘을 성공적으로 구현하는 회사에 대한 몇 가지 사례 연구입니다. 자, 이게 생성 AI인데 뭐 하는 생성 AI인지 좋은 생성 AI 소개합니다. ProFinda. AI로 구동되는 인력 최적화 플랫폼입니다. 일의 미래의 리더라고 자칭하는 ProFinda는 조직의 기술 지식, 전문 지식, 연결 및 가용성을 매핑하여 인재풀에 대한 단일 보기를 구축하여 직원이 내부에서 전문 지식을 찾고 보다 효율적으로 구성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퓨처스코프는 이게 이제 제가 맨날 쓰고 있는 건데요. <laughs> 퓨처스코프에서 다 AI를 사용해서 고객과 청중을 연결하고 대상 이메일 목록을 생성해서 청중을, 그죠? 기사를 막 계속 뿌려요. 그래서 유료 고객을 전환하도록 설계하는 맞춤형 11, 그죠? 매일 나가니까 뉴스레터 생산하는 마케팅 회사다. 이거를 피터 디아만디스가 자기가 하고 있습니다. futureloop.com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longevityinsider.org, 이거는 수명 연장에 관련된 거고, 이 두 가지 이런 것들 사람들에게 이거 너무 좋다. 이게 여기에 이제 addicted 된다는 거예요. 아주 중독이 돼서 아침마다 퓨처루프 읽지 않으면 뭔가 빠진 것 같아요. 저는 Longevity Insider도 읽어보고요. 그 다음에 Kindus라는 게 있어요. 2014년에 만든 건데 데이비드와 로스 헌트 형제는 농부들이 데이터 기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저렴한 디지털 측정을 제공했는데 현재는 ever.io AG의 일부인 켄터스는 컴퓨터 비전과 AI 분석을 결합해서 대규모 개별 동물 관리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에서 얻는 인사이트는 사료 관리를 최적화하고 젖소 행동 모니터링하고 최적화해서 복지와 우유 생산을 보장합니다. 결과 굉장히 그죠? 82,500불 비용으로 농장의 이익이 평균 25만 4,760불이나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3배 이상 증가했다. 그리고 젖소의 편안함도 개선이 되었다. ROI가 그죠? 3배나 증가했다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칸미고라는 게 있습니다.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고 비판적 사고를 유도하는 리소스를 제안함으로써 1대1 tutoring 경험을 모방한다. 그러니까 칸 아카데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칸 아카데미의 새로운 AI 기반 가이드입니다. 칸미고는 아직 개발 중이던데 칸 아카데미의 모든 어린이들, 모든 학생들이 맞춤형 AI one-to-one, 그러니까 1대1 AI tutor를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시험이 필요 없고 1대1 맞춤형이면 얘가 모르면 내가 진도가 안 나가니까 얘가 어디까지 진도 나간지 딱 보면은 얘는 아 9학년이구나, 얘는 10학년이구나, 얘는 2학년이네, 다 알 수 있어요. 예, 칸미고. AI와 알고리즘이 비즈니스의 미래에 어떻게 형성될까? 다양하게 많이 AI 비즈니스가 미래에 그죠? 굉장히 중요한 다섯 가지 예측을 합니다. 실험 AI는 가치 창출 사슬의 모든 요소를 최적화하고 기업을 천문학적인 수의 디지털 실험을 실행하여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빨리 가지고 오고 AI 가설을 검증하고 생성해 줍니다. 실험을 하는 거죠. 여러 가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실험해 보는 겁니다. 메타버스, AR, VR, AI, 상거래 교육, 뭐 엔터테인먼트, 건강 이런 것을 고해상도의 맞춤형 사용자 경험을 생성함에 따라 AI는 마침내 메타버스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게 됩니다. 매력적인 이 메타버스를 사용하면은요. 그 다음에 감정적, AI는 감정적인 감지를 점점 더 많이 하게 돼요. 지금은 감정이 없는 이런 거지만 AI가 점점 발전하면은 감정, 감성, 인간처럼 그죠 가게 되죠. 일상생활의 모든 작업에 부조종사, copilot 역할을 하는 자비스 같은 기능, 이게 영화에 나온 거죠. 자비스가 그죠? 영화에 아이론맨에서 <laughs> 나온 겁니다. 개발하여 우리의 사생활에 더 깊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AI가. 전문 AI 부조종사, 전문 AI copilot이 생깁니다. 더 많은 곳에 AI 인간 협업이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CEO나 의사나 변호사나 최고 마케팅 책임자 모든 직업에서 전문적인 목표를 달성하는데 AI 부조종사가 있습니다. AI copilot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5년 이내에 AI 없이 환자를 진단하는 것은 의료 과실이 됩니다. <laughs> 이미 5년 지금도 있습니다. 미국에 AI 도움, 조력 또는 AI에게 물어보지 않고 의사 혼자 지면 멋대로 진단을 하거나 아니면 수술을 하면은 불법입니다. 이미 그런 곳이 있어요. 이미 5년 안에는 전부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외에도 10년 안에 우리는 이사회와 고위 경영진을 포함해서 기업의 최고위에 AI가 앉아 있습니다. DAO, 우리는 또한 AI 기반 분산형 자율조직의 폭발적인 증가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회사의 일부인 AI는 원하는 결과를 극대화해서 자체 데이터를 수집하고 개발하고 알고리즘을 개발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는가, 비즈니스에 사용하는 AI 최고 책임자 AI officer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1번 데이터를 수집한다. 알고리즘 프로세스는 센서나 인간을 통해 수집되거나 공개, 비공개 데이터 세트 이런 것을 활용하기 시작하고요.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다음에 구성을 합니다. 다음 단계는 데이터를 구성해서 프로세스를 해서 추출하고 데이터를 추출하고 변환하고 load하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적용합니다. 데이터를 데이터에 접속하여 접근하여 그다음에 Hadoop이나 아니면 Pivotal과 같은 machine learning 도구 딥마인드라든가 뭐 SkyMind, open source, 딥러닝 알고리즘 통찰력 이런 거를 해가지고 새로운 알고리즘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노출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데이터를 노출하는 겁니다. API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열면 엑소의 커뮤니티, 특히 공급자, 고객, 소비자, 최종 사용자를 포함해서 이해관계자가 가치 있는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즉 이해관계자 데이터는 엑소의 데이터를 이해관계자와 리믹스하여 플랫폼 위에 새로운 기능을 혁신합니다. 지능형 노출을 사용하는 회사의 성공적인 사례로는 포드 모터 컴퍼니가 있고요. 우버가 있고 레보뱅크도 있고요. 포트 오브 로테르담도 있고요. IBM 왓슨도 있고요. 뭐 많습니다. 여러 가지 페이스북 메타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 회사가 성공한 사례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파괴적인 위험과 특별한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잘 파악하고 있는지 AI 책임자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AI가 의장을 맡고 투자하고 조언하는 회사를 그저 독려합니다. 최고 AI 책임자는 회사에서 LLM을 코딩하거나 교육하는 사람이 아니고 AI 책임자가 AI 프로그래머나 AI developer 이런 사람이 아니고 교육자가 아니고 대신 그 회사의 CEO, CTO에게 전략을 알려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최신 신흥회사 앱 AI 전략을 모니터링하고 회사의 다른 부분에 가장 큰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결정을 합니다. 최고 AI 책임자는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라이선스를 취득하여서 직원에게 교육하고 엑소의 AI 흐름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전 세계 수십억, 수조 개의 센서에 수집한 현재와 미래의 폭발적인 데이터는 인공지능과 알고리즘의 배치를 통해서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인간보다 훨씬 더 객관적이고 확장 가능하며 유연하다는 점을 감안할 때 AI와 알고리즘은 일반적으로 비즈니스의 미래에 가는 열쇠가 됩니다. 기하급 수적 조직, 엑소죠. 엑소. 이 새로운 경제가 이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LSA 해야 되고요. 엑소 만들어야 되고요. DAO <laughs> 만들어야 되고요. AI officer, AI 담당 officer를 지금 한 명씩 다 두어야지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은 앞으로 LSA를 할 것이야. 그죠? Shared 뭐 이렇게 할 것이고 이 AI 뿐만 아니라 AI를 활용하지 않는 회사는 망해버리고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100% AI를 활용하는 회사만 5년 후에 살아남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구독 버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